가자, 로야. 오늘은 우리 가족 아디다스 커플이야. 으쌰. 이게 11이네? 저게 그건 프로 그건 그건 뭐지? 이게 프로 맥스가 있고 프로가 있고 11이 있는 거야?
음.
나는 11. 색깔이?
프로 맥스는 큰 거.
여보도 살 건가요? 안 살 건가요?
글쎄. F 값이 조정이 되네. F1.4로 해서 찍어볼까? 아.
이제 할로윈이 얼마 안 남아서 꾸며놨나 봐요. <laughs> 저희 PX 왔다가 아이스 와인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서 이걸로 샀어요. 와인잔을 찾아라. 와인은 샀으니.
이거 뭐야?
뭐가 뭐야?
이거 뭐야?
그 와인잔이야? 에? 34개? 저게 뭐야?
34글래스.
너무 많은데?
너무 많다. 거기 가면 또 있을 거야.
너무 귀엽다.
Places, so I have to go back there and look. So, are you guys still around? Yeah. Yeah. Okay.
So only one? 여보 여기 봐봐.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 아, 이제 무서운 거 안 와봐. 에, 무서웠어. 아빠가 이상한 해골 썼어.
다시 돌아왔어, 아빠가?
내려가고 싶대?
아니, 엄마한테 가고 싶대. 먹어봐.
진짜? 화가 웬일이지? 꼭 좀 사자, 서아야. 어떤 거 맘에 들어? 카터스인데. 긴팔만 필요한데 이게 반팔이랑 같이 있네. 12months는 이제 작을 것 같고 여기는 little baby. <laughs> 신났어?
저 게살 먹방이야. 대게죽이야, 대게죽.
오늘 산 아이스 와인. 짠! 되게 맛있어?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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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? <laughs> 아이 맛있어.
맛있다. 포도 맛이 되게 많이 난다.
응. 근데 진짜 딱 시음했을 때 되게 딱 되게 맛있다 이 생각했어.
와인잔이 이거 너무 두꺼운 것 같아.
그래? 한번 다시 부딪혀봐. 아니야, 이제 앉아야 돼. 왜 다시?
복탁 소리가 나. 쨍하지?
그래? 달라?
응.
이게 중요해? <laughs> 두 개가? 왜?
입술에 닿는 느낌 별로잖아.
그런 것도 알아?
그냥 나는 그냥 예민한 사람이야. 그냥 뭐든지 그냥 다 예민해. 내 온 신경이 다 예민해. 그냥 그런 사람이야.
아, 보통 얇아?
어.
아, 진짜?
뭐해? 뭐? 뭐? 먹으라고? 알았어. 어?
입에 넣었던 거죠. 되게 치기가 왜 이렇게 많이 와?
이거 빨고.
빨개?
응.
아, 진짜? 아니, 눈 비비지 마.
눈 비비지 마.
눈에 들어가.
뭐죠? 먹어. 뭐, 뭐, 뭐. 아우,
뭐, 왜 이러고, 뭐.
응. 똥 싸.
똥 싸?
응. 그 표정 오랜만에 본다, 서아야.
그러게. 원래 요즘에 저렇게 안 하고, 썼는데.
잘 안 나오나 봐.
힘줘야지. 응!
눈웃음 아주. 억지 눈웃음.
<laughs> 사회적 웃음. 짠.
이거 그만 마셔.
왜?
내가 마실게.
양아치니?
뭐 거울 봐봐, 엄청 빨개 지금.
아, 진짜? 아, 나 근데 지금 좀 내려간 것 같은데? 아까 엄청 확 올랐는데 저기 열으니까 좀 나아진 것 같은데.
그래? 아쉽다.
<laughs> 아빠 너무하지? 아빠는 서와가지고, 아빠는? 엄마는 서와가지고 모유수유하고 배불러 있고 그러느라고 술도 못 마시고 그랬는데 이제 엄마가 즐기겠다는데 아빠가 욕심쟁이야. 그치?
그래?
제일 잘해.
기분이 좋으신가 봐.
너 기분이 안 좋은 거야, 좋은 거야?
그 중간 어디쯤? 맞아, 서아야?
엄마 걸레질할 거야, 비켜. 비켜, 비켜. 서아빠가 서아 씻기는 동안 저는 저녁 먹은 거 뒷정리를 해볼게요. 누가 내가 치워야겠다. 식기세척기 돌려줄게요. 너무나 오래 걸려요. 짜잔! 나름 깨끗해졌어요.